안녕하세요. 오늘은 날파리 퇴치 탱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탱크부터 만들게요. 일단 회색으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네모로 만들어주시고 정 가운데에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로 바꾸고 다시 정가운데로 해주세요. 마음에 안 드신다면 다시 삭제하고 만드셔도 됩니다. 전 이렇게 할 거고요. 좀 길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발사하는 부분을 만들겠습니다. 우선 나무를 만들어주시고 앞으로 좀 당겨주세요. 근데 이게 힘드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늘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맨 뒤로 옮겨주시고요. 이제는 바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그, 검정색으로 해주시고요. 길고 얇은 동그라미를 만들어 복사해주세요. 그리고 맨 뒤로, 맨 뒤로 붙여주시고요. 그대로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좀 크게 해야 되겠네요. 자, 이제 총알을 만들어야 합니다. 우선은 이 색깔이 탱크 색깔이랑 다르게 만들겠습니다. 네모를 선택하시고요. 이번에도, 이번에는, 이번에도 역시 회색을 만들겠, 회색으로 쓰겠습니다. 중간, 중앙에다가 두시고요. 좀 앞으로 보내주셔야 합니다. 아이고, 잘못만, 잘못했습니다. 여기서 구름 같은 것을 쓰겠습니다.
자, 이거, 자, 이것을 쓸 건데요. 자, 일단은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고 모양에서, 아이고, 모양에서 위치를 하기, 위치를 바꾸겠습니다. 우선 클릭했을 때 숨겨주시고요. 무한반복키를 넣고 일 초를 기다려줍니다. 그리고 먼저 만약 뭐뭐이라면 넣고 일 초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스페이스 키를 누르는가 이라면 영 점 일 초 기다리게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복사를 먼저 해주시고요. 마우스 포인터 쪽을 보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안 보이죠? 이제 복사됐을 때 어떻게 되는지 만들겠습니다. 일단 복사된 거는 보여야 되고요. 어, 만-, 만약에 벽에 닿는 것까지 반복하기를 해주십니다. 벽에 닿을 때까지 십만큼 움직이고요. 만-, 그 다음에 사라지기를 합니다. 벽에. 그럼 이제 벽에 닿으면 사라지죠? 일단 크기를 줄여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복사를 했을 때 효과를 색깔이 아닌 투명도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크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뭐가 잘못됐지? 투명도를 오만큼 바꾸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응? 응? 왜 이러지? 이렇게 아닌데? 아, 모양을 정하기로 했네요. 십만큼 바꾸기로 해줘야 됩니다. 자, 이제 크기가 바뀌어지죠? 한번 이십오까지 해보겠습니다. 한번 빼볼까요?
자, 이제 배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간단합니다. 네모를 해주시고 그냥 배경 넘게 해주시면은 이제 하얀색과 구분이 됩니다. 어, 너무 빨리 사라지네요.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완벽한 소독 완료. 이젠 날파리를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동그라미를 해주시고요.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날개를 하얀색과 좀 가깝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걸 좀 앞으로 당겨주시고요. 어, 이거를 복사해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다시 이렇게 해주시고요. 얘를 얘 코딩을 하겠습니다. 이제 음, 자, 이제 자 이제 연산해서 마이너스 백팔십부터 백팔십 사이의 난수도 보기로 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숨겨주시고요. 크기를 칠십으로 정해주세요. 그 다음에 복사를 해주세요. 나 자신을 복제해주시고 영 점 일 초 기다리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복제되었을 때 보여야 하고 무한반복하기 십만큼 움직이기를 해주십니다. 벽에 닿으면 튕기고요. 어, 일 초로 해줘야 되겠네요. 네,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소독제에 닿는가, 만약에 소독제에 닿는가 이러면 뭐 이름을 바꿔야겠네요. 이걸 탱크로 해주시고 이건 어, 살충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파리로 하고요. 만약에 살충제가 닿는가 이러면 이 복사본을 삭제해줍니다. 네, 이제 됐습니다. 이제 탱크를 해주면 되는데요. 이제 탱크에서 무한 반복하기 크기를 십으로 정해줍니다. 아, 그리고 시작을 클릭했을 때를 맨 위에다가 써주시고요.
만약, 만약을 네 개로 해주십니다. 이걸 그냥 삭제해 주시고요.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네 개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위쪽 화살표, 아래쪽 화살표, 오른쪽 화살표, 왼쪽 화살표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X좌표를 십만큼 바꾸기 해주시고요. 이거는 오른쪽, 왼쪽한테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건 구십 도, 얘는 각각 구십 몇 마마도를 붙여줍니다. 이제, 음, 어, 이제 마이너스 십으로 해주시고요. 어, 어? 어, 어, 잠깐만요. 마우스 쪽 보기. 아이고. 네. 탱크로, 탱크한, 탱크로 이동하기를 해주십니다. 자, 이제 X좌표 십만큼이 아니라 마이너스 십만큼 바꾸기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아래쪽, 위쪽은 Y좌표를 해주시고요. 아래쪽 화살표는 마이너스 십, 백팔십 도를 합니다. 그리고 위쪽 화살표는 영 도 보기로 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네, 됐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변수에 잡은 파리 수 이렇게 해주시고요. 파, 잡은 파리 수를 영으로 정하고 잡은 파리 수를 이거 자, 나의 변수가 아니라 잡은 파리 수를 일만큼 바꾸기를 하고 삭제됩니다. 네, 이제 됐어요. 자, 이제 잡은 파리 수가 잡은 수, 수만큼 일씩 바꿔지고 이제 얘가 어디에 위치하는 탱크가 어디에 위치하는지까지 하면은 이제 다 이제 잘 잡죠? 이제 이것으로 맞추겠습니다.